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요? 엄청 추워졌어요. 여기 이제 음, 연천에 제가 아침에 새벽에 나와 보면은 삼 도, 영하로는 안 내려갔는데 삼 도, 오 도 뭐 이래요. 해가 나면 좀 많이 올라가지만 새벽녘에 나와 보면은 온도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 다육이 관리들 잘 하시고요. 진짜 다육이 잠깐만 창문 닫아 놓거나 환기가 안 되면은 금방 곰, 곰팡이 포자, 어, 퍼지면 감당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추워도 문을 항상 조금씩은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영하로 내려갈 때는 뭐 신문지를 덮는다든지 아니면은 어, 무릎 담요라도 덮어주면 되지만, 안 그러면은 항상 문은, 어, 조금씩 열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환기가 좀 되지, 안 그러면 곰팡이 포자 금방 번지니까 그거 항상 조심하시고요. 무름병 오고 하니까, 어, 여름에도 힘들어, 겨울에도 힘들죠. 지금 밖에 많이들 노숙시켰던 분들은 또 안으로 들여놓는다고 또 많이들 자리 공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실 건데, 그래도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힐링 많이 하시고요. 오늘도 제가 몇 가지만 올려드릴게요. 어, 며칠 동안 이제 또 괜히 몸과 마음이 바빴답니다. 저 나름. 어, 그래서 오늘은 준비를 못 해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어, 제가 큰 아이들만 몇 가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 러블리 노, 노즈죠. 예, 러블리 노즈 일 번이고요. 이 아이는 세 개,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 열 개. 예. 네, 이 아이 세 개, 이게 열 개입니다. 열 송이, 세 개, 여섯, 아홉, 열 송이. 엄청 단단하게 굳혀졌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화분 포함해서 분 포함이에요. 분 포함해서 이만 원. 예, 딱 두 분에게만 드릴 수 있고요. 예, 자리 다 잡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키우시기만 하시면 되니까 예쁜 아이 러블리 노즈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해서 분 포함해서 데려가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이 아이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이 분, 분이 높이가 한 십사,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분이. 예, 화분 높이 키예요. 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일 번, 앞에 있는 아이가 일 번, 뒤에 있는 아이가 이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러블리 노즈는 이만 원씩 드릴 거고요. 열 송이고요. 이 아이는 엘샤, 엘샤 사만 원이고요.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지금. 엄청 이뻐요. 예.
엘샤 저, 저번에 조그만 아이들 판매했었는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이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엘샤 종류는 어? 이렇게 화분이 좀 크게 키우셔야지만이 요게 자구가 많이 달죠. 어. 이렇게 화분 너무 딱 맞게 심어 놓으시면 큰 방 이 아이들을 분갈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크게 심는 게 제 생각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자구 보세요. 여기 다 밑에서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죠. 어, 잎장 부러질까 봐 만지지는 못하겠고, 어, 이렇게 해서 자구가 다 빼꼼빼꼼 다 나오고 있어요. 앞에 있는 아이가 일 번이고요. 예, 이 아이 중간에 있는 거 이 번. 예, 너무 이쁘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뒤에 있는 아이 삼 번. 이렇게 해서 이 사이즈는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아주 좋아요. 정말 튼튼하고, 어, 어디 모난 데 하나 없고, 어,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예. 자, 엄청 이쁘죠? 보세요. 예. 아, 진짜 너무 이뻐요. 엘샤는 빨갛게 물들어 놓으면은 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저 계속 노숙시켰다가 날씨가 좀 추워진다 그래서 영하로 내려간다 그래서 지금 오늘 들여놨는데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엘샤 사만 원이고요. 새벽, 새벽 보세요. 엄청 이뻐졌죠? 예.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큰 얼굴 하나짜리가 있고 옆으로 이렇게 작은 아이 세 개 붙어 있는데 사두짜리입니다. 새벽 삼만 원에 드리고요. 앞에 있는 아이가 일 번이고요. 네, 뒤에 있는 아이가 이 번입니다. 이렇게. 예. 너무 이쁜 아이가, 예, 이 아이도 이제 요 물 드는 게 요 손톱 끝서부터 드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가 새벽이라는 아이가 삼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먼노금입니다. 먼노금. 너무 좋죠? 예, 튼튼해요. 사이즈도 대빵 커요. 예, 사이즈도 예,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어, 이렇게 해서 분, 분, 분재 보내달라 하면 이렇게 해서 분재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해서 내년 봄까지 키우세요. 예, 저희 이거 흙 다 분갈이해서 다 자리 잡아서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이대로 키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아이 일 번이고요. 뒤에 있는 아이는 이 번이고요. 예, 먼노금 이만 원에 드릴 겁니다. 이만 원. 엄청 이쁘죠? 이렇게. 예.
아주 이쁜 아이가. 진짜 먼로금은 물들어 놓으면 기가 막혀요. 너무 이쁘죠? 예, 먼로금 이만 원씩 드릴 거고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마돈나는 단품이에요. 단품. 요대로 키우시다가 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 요 흙이 싫으시면 어, 지금 하셔도 됩니다. 예, 화분채 보내드릴 거니까 마돈나 요 아이도 삼만 원에 나갈 거예요. 마돈나 가격 있는 거 아시죠? 예, 이렇게 해서 마돈나가 너무 이쁜 아이가 삼만 원에 드리고요. 사이즈는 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가 어, 마돈나가 삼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연두장미입니다. 연두장미. 와, 굳어가지고 너무 이쁘죠? 예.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상처가 아니에요. 요, 요 모양이 원래 이래요. 연두장미 금은. 예, 연두장미 금 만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앞에 있는 아이가 일 번이고요. 요 뒤에 있는 아이가 이 번입니다. 예. 요렇게 해서 엄청 굳은 아이예요. 아주 애기가 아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연두 장미금 삼만 원, 참, 만 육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두 장미금이 만 육천 원씩. 너무 이쁘죠? 예, 엄청 이뻐요, 이 아이. 네, 이 아이는 먼로 몬스터. 예, 먼로 몬스터 변이고요. 이 엄청 사이즈 좋죠? 예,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지난번에 만 사천 원짜리는 요거보다 좀 작았고요. 이 아이는 엄청 커요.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죠. 예, 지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어, 아주 멋있어요. 예, 몬스터 자체가, 어, 변이가 오기 때문에 엄청 멋있는 아이거든요. 아이 먼로 몬스터 변이 이만 원씩 드리고요. 이거 이제 앞에 있는 아이가 얼굴이 하나짜리고요. 요거 뒤에는 얼굴이 두 개짜리입니다. 이렇게 두 개, 이 아이도 두 개. 맨 앞에 있는 아이 일 번이고요. 일 번, 중간에 이 번. 저 맨 끄트머리 있는 아이 삼 번. 사이즈는 맨 끄트머리가 최고 크네요. 예, 이렇게 해서 먼로 몬스터 변이, 예, 이만 원씩 드리고요. 봄바람, 예, 봄바람 지난번에 작은 아이 판매했었죠. 이거 엄청 큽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예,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사이즈 큰 아이들 데려다 키우시면 좋겠죠. 예, 이렇게 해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가, 어, 봄바람 이만 원. 예, 너무 좋아요. 진짜 이쁘고, 음, 봄바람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예, 그래서 봄바람 이만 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맨 앞에 있는 아이는 일 번이고요. 일 번, 이 아이가 이 번, 이게 삼 번.
예, 일, 이, 삼 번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주문을 주시면 제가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봄바람 이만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앙떼떼. 앙떼떼 한 개짜리도 만 육천 원씩 나갔죠. 요거는 앙떼떼 삼 두짜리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그래도 너무 이쁘죠. 색감 보세요. 끝내주네요. 끝내줘요. 끝내줘 진짜. 아우 이쁘다. 예, 앙떼떼 일 번. 앞에 있는 아이 일 번이고요. 앙떼떼는 어, 사만 원씩 삼 두짜리 사만 원에 드리고요. 앞에가 일 번, 뒤에 있는 아이 이 번. 예, 사이즈 좋죠. 이쁘기도 하지요. 엄청 이쁘답니다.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너무 이쁜 아이가, 이 아이가 앙떼떼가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지기가 참 쉽지 않아요. 이렇게 음, 군생 이렇게 해서 앙떼떼 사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레드 오렌지. 아, 이쁘죠? 레드 오렌지. 아, 이쁘다. 예, 엄청 이뻐요. 레드 오렌지 이렇게 해서 목대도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목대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데려다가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이쁘네요, 이 아이. 예, 레드 오렌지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맨 앞에 것이 일 번, 예, 뒤에가 이 번, 맨 끝에 거에 삼 번. 예, 아주 이쁜 아이. 색감이 곱게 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레드 오렌지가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뉴진스. <clears throat> 네, 뉴진스 너무 이쁘죠. 예, 목대 보세요. 여기 목대 엄청 튼실합니다. 쭉쭉 뻗어가지고, 예, 엄청 이쁘죠. 이런 거 진짜 하나 탁 심어 놓으면, 어, 폼 나겠습니다. 아주 이쁜 아이. 예, 오른쪽 게 일 번이고요. 왼쪽 게 이 번이고요. 이렇게 해서 뉴진스는 삼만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뉴진스 삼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네, 뮤얼레리, 뮤얼레리가 만 육천 원씩 나가는데요. 이 아이는 정말 굳어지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예요. 지금 많이 굳어졌는데 더 굳어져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빨갛게 물들어 갖고 아주 이쁘죠. 예, 뮤얼레리 만 육천 원씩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밑에 잎장 훑어주면서 키우면 아주 멋스럽게 키울 수 있고요.
네, 이 아이는 부케입니다. 부케. 예, 부케 팔천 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이고요. 예, 이렇게 빨갛게 물들여 갖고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이쁘지. 부케 만 원짜리를 팔천 원씩 저희가 지금 판매할 때 들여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브람체리. 예, 브람체리, 브람체리 만 육천 원이고요. 브람체리 너무 이쁜 아이인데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겼죠. 이 아이도 하얀 백분이 살짝 살짝 앉아가지고, 예, 볼 때마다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지금 밖에 이슬 맞춰 놓으면 아침에 나왔을 때 진짜 환상입니다. 환상. 예, 브람체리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러시안 퍼플, 예, 러시안 퍼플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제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 너무 이쁘죠. 예. 러시안 퍼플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씩 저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스타제이, 스타제이 만 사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렇게 사두짜리고요. 예, 스타제이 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는 하, 하율, 하율 이름이 조금 어렵네요. 하율 이만 원이고요. 사두짜리입니다. 사두. 예, 요거는 어, 이렇게 딱 모아서 사두니까 딱 모아가지고 심어보세요. 예, 군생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군생들은 분리된, 뽑았을 때 분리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스타제이 하율, 스타제이는 만 사천 원, 하율은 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배반의 장미, 배반의 장미 만 육천 원씩입니다. 예, 아주 이쁘죠. 저도 하나 화분에 탁 하나 심어 놨습니다. 없어질까봐. 예, 배반의 장미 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 에케 몽블랑, 예, 에케 몽블랑 사두짜리고요. 예, 이렇게 해서 사두짜리가 만 원씩, 예, 만 원씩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네, 뮤즐리, 예, 뮤즐리 이제 수량 몇 개 없습니다. 뮤즐리 이만 원씩 드릴 거고요. 예, 뮤즐리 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레드 환타지아, 예, 레드 환타지아 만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예, 레드 환타지아 빨갛게 물들이세요. 정말 이쁘죠? 예, 레드 환타지아 만 육천 원씩, 예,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예, 온슬로우도 뽑았을 때 분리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예, 온슬로우도 만 원짜리를 저희가 팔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보세요 한번. 온슬로우는 아주 얼굴이 짝달막하게 키워놓으면 정말 이쁘죠. 예, 엄청 이뻐요. 온슬로우는 노랗게 물들죠. 예.
파스텔 톤으로 바뀌면서 어, 크는 아이들이라서 아주 너무 이쁘게 물을 물 들여서 키우시면 진짜 이뻐요. 이렇게 해서 온슬로우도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 팔천 원이고요. 피치스 앤 크림 얼굴이 이렇게 많죠. 이 아이들 목대 이씨, 어, 오랫동안 묵으면 목대가 쭉 올라오면서 여기 아이가 얼굴이 짝달막한 게 너무 이쁘게 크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피치스 앤 크림 팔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호리즌이에요. 호리즌. 호리즌 제가, 어, 오 두씩 되는 아이들은 만 육천 원씩 다 나갔어요. 이 아이 삼, 요거는 삼 두짜리는 제가 키워야 되겠다. 사 두짜리고요. 사 두 이렇게 해서 제가 만 사천 원씩 드릴 거니까 요거 이제 몇 분만, 한 네 분에게만 드릴 수 있겠네요. 호리즌 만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리즌 사 두짜리 만 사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네, 이 아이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굿모닝 만 육천 원에 드릴 때 드려가세요. 그래서 굿모닝. 이 아이도 지금 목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예, 쭉 올라왔기 때문에 굿모닝도, 어, 얼굴만 작아지면 너무 이뻐지죠. 예, 굿모닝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까멜리아. 예, 까멜리아 예쁜 아이가 이만 사천 원씩. 까멜리아. 까멜리아는 가격이 안 떨어져요. 정말. 예, 까멜리아 이만 사천 원씩. 예, 너무 이쁜 아이가 이렇게 얼굴도 자그마한 게 아주 이쁘죠. 예, 까멜리아 이만 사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칠복수입니다. 칠복수. 칠복수 이 아이는 물을 먹은 아이라서 이렇게, 어, 프로, 푸르스름하지요. 칠복수는 얘, 얘는 좀 덜 먹었네. 예. 칠복수 만 육천 원이에요. 이거 내가 하나 키워봐야 되겠다. 없어지면은 또 못 키웁니다. 예. 칠복수 요렇게 해서 칠복수가 만 육천 원씩. 칠복수는 아주 귀한 아이기 때문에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서 키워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칠복수 만 육천 원. 예, 칠복수가 만 육천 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육천 원이에요. 아주 이쁘죠? 지금 색감이 너무 이쁘게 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아, 이쁘다. 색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매직잼하고 또 틀린 아이죠. 이런 매직잼하고는, 매직잼은 일반 매직잼은 이렇게 빨갛지만 골드는 이렇게 물이 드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매직잼 골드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예, 벤바디스는 어, 굳혀지면은 요, 요 잎장이 색감이 조금 틀리죠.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이 들기 때문에 아주 이쁘죠. 벤바디스 팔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네, 느망입니다. 느망 육천 원이고요. 느망 육천 원씩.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이쁜 아이가 육천 원. 예, 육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멜리오다스. 예, 멜리오다스 지난번에 엄청 나갔어요. 엄청. 예, 멜리오다스. 그래서 멜리오다스도 어, 만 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 여기. 세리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너무 좋죠? 예, 보세요. 엄청 좋아요. 요거 지금 영구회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어요. 예, 요거는 사 두짜리지만 요 아이들은 오 두. 예, 먼저 주문하시면 사이즈, 사이즈보다도 요, 어, 머릿수 많은 것 순서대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리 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요 아이는 안젤리나. 예, 안젤리나 지난번에 어느 분이, 음, 어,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너무 이쁘다고. 지금 색감이 너무 곱게 나서 이렇게, 어, 색감이 많이 물, 물이 들었죠. 엄청 이뻐요. 예, 안젤리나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팔천 원씩. 저희가 만 원씩 판매하던 거는 다 팔천 원씩 지금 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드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나 후꾸미니. 예, 나나 후꾸미니 육천 원씩이고요. 나나 후꾸미니는 더 빨갛게 물들여 놓으면 이쁘죠. 예, 뭐 나나 후꾸미는 안 키우시는 분들은 없으시죠? 거의 다 키우실 거요. 예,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나나 후꾸미니 육천 원씩 드리고요. 네, 요 베로니카, 베로니카는 어, 진짜 몸값 하던 아이들인데 지금, 어, 제가 이만 사천 원씩 판매하던 거를 만 육천 원씩 이렇게 해서 드릴 거니까 이럴 때 들여다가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로니카 만 육천 원. 예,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에 이렇게 예쁜 아이를 데려다가 아주 키워보세요. 정말 이쁘거든요. 베로니카는. 예, 창 중에 창, 어, 베로니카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시고요. 선물은 웬만큼 사시면 제가 다 챙겨서 보내드리는 거 아시죠? 예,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선물 챙겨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